네, 반갑습니다. 우키쌤과 악기 친구들의 교사 정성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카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총 저와 함께 10단계 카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단계를 쉽고 간단하게 연주할 수 있도록 제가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이 10단계를 직접 해보시고 연주를 해보시면 우리 교과서, 음악 교과서, 음악 교육과정 내에 있는 대부분의 제제곡을 다 연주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카혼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혼은 까옹이라고도 하고 나무 상자를 뜻하는 말입니다. 자, 크게 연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 중간 부분을 치는 것이 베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이스. 그래서 음역대가 좀 저음입니다. 베이스입니다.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다음으로는 약간 고음역대인 스네어 부분입니다. 베이스, 스네어, 베이스, 스네어입니다. 자, 소리가 구분이 되는 것이 들리시죠? 자, 베이스를 칠 때는 손바닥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네어 부분은 요 손가락으로, 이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요 두 가지만 쳐보시면 됩니다. 자, 1단계는요, 코다의 리듬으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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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입니다. 자, 지금 밑에 악보가 나가고 있을 건데요. 자, 이 네 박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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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를 베이스와 스네어 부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치는 것이 1단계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연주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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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예, 어렵지 않죠, 선생님? 자, 이렇게 연주하는 것이 1단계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제제곡을 흥얼거리면서 한번 1단계로 연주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구나 쉽게 하는 학교종이 땡땡땡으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1단계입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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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자, 이번에는 제가 그러면 입으로는 카주를 같이 연주를 하면서 카혼으로 리듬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악기가 플라스틱 카주라는 악기인데, 요 카주에 대해서는 제가 이후에 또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세상에서 가장 연주하기가 쉬운 악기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걸로 연주를 하면서 1단계로 리듬을 넣어보겠습니다. 예, 어렵지 않죠? 예, 1단계입니다. 1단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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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베이스, 스네어, 베이스, 스네어. 요것만 반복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키쌤과 악기친구들 1단계 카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